저희는 항상 다전제에서 5경기를 많이 갔기 때문에 저희가 3대 2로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젠지전이랑 똑같이 3대 1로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3대 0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제 킹겐 선수랑 같이 3대 2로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제 3대 1로 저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일단 밸런스 주기 자체가 좀 많이 짧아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챔피언이 나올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뭐 앞으로도의 좀 다양한 챔피언이 나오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미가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가슴 벅찬 그런 게 조금 더 있지 않나, 그 정도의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는 첫 월즈의 첫 결승이라서 약간 많은 약간 압박감이나 약간 부담감인 심리적 요인도 없이 약간 게임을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하면 상대가 이제 페이커 선수라도 그냥 해왔던 것처럼 하면 잘할 자신도 있고, 일단 여태까지 저희가 보였던 것처럼 항상 저희는 역배였어가지고 항상 응원해 주시던 것처럼 해주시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우스 선수와의 그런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우스 선수가 보면서 저도 항상 많이 배우고 있기 때문에 그 선수가 대회 때 했던 이제 습관이나 아니면 스타일 같은 거를 잘 파악해서 저희의 색깔대로 잘 풀어나가서 저희가 잘 이기는 모습도 잘 지켜봐 주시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일단 라인전 자체에서 일단 유리한 상성을 한 것도 있고 이제 팀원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잘해준 부분 덕분에 이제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페이커 선수랑은 이제 어떻게 보면 같은 고등학교를 나오고 같은 시즌에 데뷔를 해서 같은 출발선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제 페이커 선수가 항상 저보다 많이 앞서 나가서 좀처럼 따라잡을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이번에 결승에서 좀 그동안 당했던 거를 좀 복수, 사실 하던 대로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순간을 맞이할 거라고 생각해서 딱히 아무 조언도 안 해주고 싶어요. 꺾이지 않는 <laughs> 마음은 제가 그런 단어로 얘기를 하진 않았는데 어떻게 기자분이 <laughs> 잘 써주셔서 그렇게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냥 요지는 그냥 어떤 상황에서도 저희끼리만 무너지지 않고 단단하게 마음만 잡으면은 그냥 이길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요지인 것 같아요. 사실 선수들의 경험의 차이도 있고 또 그냥 작년보다 올해가 조금 더 팀적으로 완성도 있는 팀이어서 성적을 잘 거둘 수 있는 것 같고.
일단 서포터란 라인이 이제 날이 좀 더 갈수록 주목받기가 엄청 힘든데 상대 팀 서포트 이제 잘하는 만큼 엄청 제가 차이를 많이 내는 게 아니면 솔직히 파이널 MVP는 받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최근에 이제 봤을 때는 정글 아니면 미드 쪽에서 파이널 MVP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상체 쪽에 파이널 MVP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해 좀 유난히 마음을 편하게 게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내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일단은 결승 끝날 때까지는 딱히 내년에 대해서 아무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우선 여기까지 오는데 전 동료들을 이기면서 오긴 했지만 전 동료들이 없었으면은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고 생각해서 너무 고마운 것 같고 다들 그리고 다 꺾어 온 만큼 마지막까지 꺾어서 저희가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